본격적으로 비트코인의 제네시스 블록이 시작된 건 이천구 년 일월인데요. 여기 제네시스 블록상에서도 사토시는 비트코인 제네시스 블록, 더 타임즈, 은행들의 두 번째 구제금융을 앞두고 있는 유케이 재무장관이라고 적어놨어요. 비트코인은 처음에 투자 목적이라기보다는 개인 간 거래용 디지털 화폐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왜 오르냐? 비트코인은 개인보다는 국가나 기관이 보유하고 자국 화폐 인플레이션을 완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쓰일 가능성이 높아요. 비트코인은 초기 비전이었던 피투피 화폐가 아니라 이제는 법정 화폐를 묶어두는 화폐 주머니에 가깝습니다. 비트코인을 엄청 매력적인 투자 수단으로 만들면 은행 금리를 올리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묶어둘 수가 있어요.